경주훈이님인가요? 이분이 이제 이런 질문 주셨는데 한 대표님이 다시 어쨌든 등판하실 건데 어떤 메시지로 등판하실지가 굉장히 궁금하고 기대된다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. 여기까지 질문을 좀.
네, 제가 아주 무거운 메시지를 간결하게 내면서 등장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한 게 한 달 됐습니다.
네. 네.
이런 질문이 그때부터 있었기 때문에 한 대표 물러나시고 얼마 안 됐을 때부터 복귀를 이제 전제하고 저런 질문을 많이 하셨는데 일단은 타이밍이 중요해요. 언제 나오냐가 일단 더 중요하다고 봐요. 어떤 메시지보다 언제.
메시지보다 타이밍이 더 중요하다.
예, 언제가 중요한 거죠. 그래서 그 언제를 어떻게 잡느냐. 지금으로서는 예상하기가 어려워요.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. 법원에서 구속영장 시한 연장을 두 번이나 불허하는 가운데 윤 대통령에 대한 또는 윤 대통령 측의 얘기가 먹혀요. 봐라, 절차 잘못됐잖아. 이 얘기가 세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판단은 대중의 몫인데 언론이 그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. 이 상황에선 묘하게 돌아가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설 직전에 이게 터졌기 때문에 설 연휴 지나면서 또 이제 섞이죠. 섞이고 나오면 또 언론에서 나름 분석도 하고 여론조사 결과도 나오고 할 겁니다. 그런데 이렇게 가다 보면 자, 처음에 윤 대통령 거의 이제 막 탄핵 될 것처럼 갔다가 요새 보면 이게 뭐 길어지나? 내란죄 이거 수사 안 되는 거야? 뭐 재판이 안 되는 거야?
네.
뭐 이런 생각하잖아요.
그렇죠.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요.
왔다 갔다 다 또 중간에 올 겁니다. 결정적인 것은 방금 얘기했지만 헌법재판소에서 과연 윤 대통령이 계속 말씀을 계속 하실 것이냐 하실 거잖아요. 그 과정에서 대중의 판단이 나올 거예요. 그러면 다시 한번 계엄에 대해서 생각도 할 거고 당시 국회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하는 것도 다시 한번 정립이 될 거고 그 사이에 한 대표에 대한 여론이 조금씩 나올 겁니다. 왜냐하면 지금 나오는 분들 이제 한 달 정도 노출이 됐잖아요. 홍준표, 오세훈, 김문수.
그렇죠. 네.
그 사람은 다른 걸 또 찾아요. 왜냐하면 그분들이 지금 그분들조차 적극적으로 메시지를 낼 수가 없잖아요. 그러면 한 대표가 어느 순간에 그것을 잡을 수 있는 상황이 올 겁니다. 여론이 조금 변할 때가 되겠죠. 계엄이나 내란죄 관련해서 이 절차를 빨리 끝내야 한다는 여론이 아마 나올 거예요. 찬반을 떠나서. 그때가 저는 한동훈 대표의 정치 재등장 시점이라고 보고 메시지는 뭐 딱 하나입니다. 본인을 위한 얘기는 당연히 안 하실 거예요. 결국 나라의 안정을 위해서 나온다.
나라의 안정. 네.
그것이 본인의 출마가 또는 출마는 아니겠죠. 일단 본인의 등장으로서 이 혼란을 수습하는 데 일조할 수 있다는 확신을 주는 그런 메시지가 돼야 되겠죠. 그것이 제가 볼 땐 당시 그 탄핵 당시에도 처음에 탄핵 찬성이라는 단어 절대 안 쓰고 즉각적인 업무 배제부터 주장했었던 그 마음, 그것을 다른 언어로 대중한테 직접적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메시지를 정교하게 짜야 될 겁니다. 아마 그것은 울림이 있을 거예요. 그때가 되면.
야, 이거는 우리 뉴스엔진을 기자님들도 많이 보고 있을 텐데 높은 확률로 기사가 나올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
아, 그래요?
<laughs>
<laughs> 아유, 고맙습니다. 네, 저희가 박상수 변호사님 인사를 좀 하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변호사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 네, 예.
네, 새해 인사도 좀 같이 해주세요.
아, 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제가 좀 두 분에 비해서 너무 옷을 편하게 입고 왔는데 사실
그래야 우리 좀 돋보이지.
아, 그러게 말이에요.
제가 오늘 방송이 많아가지고.
<laughs>
아, 예. 저는 오늘 지금 아들이랑도 왔는데 여의도 눈썰 매장 가려고 지금 방송 끝나고 바로 갈 거예요.
아, 그래요?
예, <laughs> 바로, 네. 그래서 험한 시기죠. 예. 이렇게 작은 즐거움이라도 찾지 않으면 버틸 수가 없습니다. 예, 길게 보고 버텨나가야 되는 것 같고 지금은 그래서 저는 또 끝나면 눈썰 매장 갈 겁니다.
네. 네, 아유, 그래도 짬내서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더 풍족한, 네, 지금 방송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
고맙습니다. 그래요. 변호사님 혹시 몇 시에 나가셔야 돼요?
저는 2시에.
2시에 나가셔도 됩니까?
네, 10분 남았네요.
아, 10분 정도 남았나요?
네.
알겠습니다. 그러면 변호사님을 잠깐 배웅하면서 제가 조금 쉬도록 하고 저희가 10분 정도 방송 좀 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제 이런 질문은 좀 드려볼게요. 지금 국민의힘의 지도부가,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일각에서 이런 말 하더라고요. 대권의 승리 물론 중요하지만 어쨌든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또 정치인이다 보니 당권도 그들에겐 중요한 게 아니냐. 그래서 대권의 승리보다 당권을 선택할 경우에는 김문수 지사라던가, 장관이라던가 홍준표 대구시장에게 조금 더 유리한 경선을 좀 선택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 아니야? 이런 걱정을 하는 분도 계세요.
그 얘기는 그거죠. 당권, 대권 분리를 전제로 해서 어떤 사람을 대선 후보로 밀어줄 테니 그 이후에 벌어질 수 있는 당대표 전당대회에서는 밀어준 사람을 당대표로 밀어달라 뭐 이런 거 아니에요.
그렇죠. 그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.
그게 작동하기가 어려워요. 일단은 대선 후보를 지도부가 만들기가 어렵습니다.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우연히 그럴 수는 있어요.
네.
근데 지난번 전당대회 때 우리가 봤잖아요. 그게 황우여 비대위 체제에서 이루어졌던 일인데 전당대회가. 그럼 황우여 비대위가 중립을 지켰기 때문에 한동훈 후보가 63을 얻을 수 있었다. 이겁니까? 아니에요. 어느 지도부도 전당대회 결과를 좌지우지할 만한 그런 당내 존재가 없어요. 과거엔 그럴 수 있었다 쳐도 지금 제가 아까 국회의원 메시지 파워 얘기를 했잖아요. 상당히 약해졌다니까요. 10년 전 새누리당 그 당시를 생각하면서 자꾸 중진 의원들의 파워라든지 이런 거를 자꾸 생각을 하시는데 대중에 대한 영향력이 저는 과거에 비해 한 5분의 1도 안 된다고 봅니다. 솔직히 얘기해서.
그렇게까지 보세요?
왜 그 얘기를 하느냐? 그럼 지금 그게 만약 맞다면, 선수가 올라갈수록 정치적 파워가 늘어났다면 지금 그분들이 대선 후보로 회자가 돼야 돼요. 지금 현직 국회의원 중에 지금 당 대선 후보로 얘기되는 사람이 있습니까?
그러네요. 없습니다.
국회의원을 5번, 6번을 해도 없잖아요.
그러네요.
거기 올라가요, 거기에? 자, 빵선이 올라가 있고 전직도 한참 전에 했던 번 있고 오세훈 시장 20년 전에 국회의원 한 번 했어요.
아, 요 지점. 아, 그러네요.
김문수 장관 삼선 끝난 지가 언제입니까? 생각을 해보세요.
굉장히 통찰력 있는 지적이십니다.
그러니까 제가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.
그러네요.
그래서 그분들이 뭐 당 지도부가 예를 들어 어느 후보를 딱 찍어서 우리는 이 사람으로 밀자 하고서는 쫙 예를 들어 국회의원 좌파 자기 쪽 국회의원들 뭐 모아가지고 당협위원들 딱 줄 세워서 막 지지선언하고 뭐 어떤 뭐 유사 어떤 정치단체에서 연설시키고 누구는 연설 안 시키고 하면서 막 새머리를 한다고 쳐요. 그거 똑같이 했었습니다. 지난번 전당대회 때. 그 효과가 뭐예요? 새미중 같은 데서 했잖아요.
했죠.
한동훈 후보만 안 불렀어요.
그랬죠.
다 했잖아요. 다 기억하시죠?
네.
그래서 막 위기 뭐 이런 얘기 와서 제가 그게 더 좋은 거라고 그랬어요. 63% 나왔습니다. 세상이 그래요. 정치 연령이 일로 간 거예요. 이제 2005년생까지 들어오는 거야. 2006년생부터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. 2007년생인가? 이렇게 들어오잖아요.
그렇죠.
18세부터죠? 이렇게 들어오잖아요. 그 들어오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. 그렇습니다.
아유, 그러네요. 요것도 기사 날 것 같은데요. 아니에요?
그러게요. 아니, 이것도 나올
안
그쵸.
것 같아요. 예.
써줘요.
요것도 기사 나올 것 같다.
아니, 근데
<laughs>
<laughs>
실제로 저 분석이 맞는 게 책임당원이 84만 명 정도 되면은요, 그 안에 표현이 좀 그렇지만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어요. 무슨 얘기냐면 그 총선이 지난 뒤에 84만 명이잖아요. 그러면은 총선 과정에서도 각 지역구마다 여러 후보들이 모집한 책임당원들이 그 안에 다 있습니다. 그러면은 국회의원이나 당협위원장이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범위 내에 있는 책임당원은 그 중에 일부예요. 나머지는 그 국회의원이나 그 당협위원장이 모집하지 않은 책임당원들도 상당수 존재하는 겁니다. 그리고 더 본질적으로요, 대선 후보 정도 되면은 그 선택지를 당원들이 다 누군지 알아요.
네.
모르는 사람이 없고 자기 생각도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정당의 당비를 내고 책임당원을 할 정도 되시는 분들이면 굉장히 정치 고관여층이기 때문에 그 생각을 말씀해 보시라고 하면은 굉장히 자세히 얘기할 수 있는 분들이에요. 그 얘기인즉 누가 오더를 내린다고 해서 옛날처럼 삼김시대 때처럼 막 이렇게 버스 동원해가지고 체육관에서 전당대회 할 때 올라와 해가지고 올라와서 줄줄이 투표하고 내려가고 이렇게 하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는 그런 것보다는 사실은 미디어, 공중전 이런 것들의 영향력이 훨씬 더 크다고 봐야겠죠.
이 문제는 저도 한 말씀 좀 보태고 싶은 게 우리가 그때 이제 첫목회에서 당시에 그 5대5를 얘기를 했어요.
네.
전당대회 때 우리가 5대5를 해야 된다.
네.
민심 5, 당심 5를 해야 된다.
근데 뭐 당심 100%로 해야 된다. 당시 당심 100%였거든요. 그러면서 막 줄다리기를 하다가 7대 3을 하네 뭐 하네 하다가 그때 8대 2로 정해졌어요. 그랬는데 결론은 한동훈 대표가 당시 당심 63%, 민심 63% 똑같이 나왔어요. 그러니까 이게 룰을 바꾼다라는 게 큰 의미가 없는 거예요. 그냥 63%, 63% 똑같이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 송영훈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한 80만 명쯤 되면 이게 그 랜덤하게 뽑은 여론조사 샘플링이랑 별 차이가 없어지는 거죠. 그리고 아까 윤희석 대변인님 말씀처럼 저도 지금 당협위원장을 하고 있는데 윤희석 대변인님은 저보다 오래 당협위원장을 하셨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당협위원장이 움직일 수 있는 표가 저희 당협도 당원이 한 3,000명 돼요. 권리당원이. 근데 내가 3,000명을 움직일 수 있다?
책임당원, 책임당원, 책임당원.
네, 책임당원이 맞아요. 저희 책임당원, 맞아요.
책임당원님.
책임당원이 3,000명 돼요.
네.
근데 이 책임당원 3,000명 중에 제가 움직일 수 있는 표가 과연 몇 표나 될까? 별로 없습니다.
아, 그래요? 어느 정도?
아, 이건 너무, 이건 영업 비밀이라, 너무 영업 비밀이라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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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력한 당협위원장인 거 아니야?
아, 안 넘어오네요.
얘기할 수는 없고, 예, 제가 그것까지는 얘기할 수는 없고, 그러니까 당협위원장이라는 조직을 장악한다라는 것이 의미가 있기는 한데, 생각보다 지금 현재의 당원들은 당협위원장의 말을 그렇게 따르지 않아요.
어느 정도? 예, 안 넘어오네요. 네.
소속 지역의 국회의원의 말도 별로 따르지 않아요. 스스로 판단해서 알아서 움직입니다. 그리고 그거는 되게 민심과 비슷하게 움직이는 거죠. 그래서 이 룰을 조정한다라는 게 예전엔 굉장히 의미가 있을지 몰라요. 예전에 이제 2016년 탄핵 이후에 2017년 그때는 아마 당원이 한 20만 명인가 있었다고 제가 들었어요. 지금 80만 명이에요.
아, 그래요.
4배가 됐거든요. 그러니까 이 인원에서는 사실 그런 그 뭐 룰을 가지고 장난을 칠 거다. 이건 큰 의미가 없는 거고, 진짜 이제 또 이번 만약에 조기 대선이 치러진다면 조기 대선은 굉장히 그 공중전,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그러니까 아주 짧은 기간에 치러질 거기 때문에 바람을 일으킬 수 있고 미디어의 영향을 계속해서 줄 수 있는 게 필요한데 그 미디어도 예전같이 레거시 미디어가 장악하고 있지 못합니다.
그렇죠. 네.
완전히 뉴미디어로 넘어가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뉴미디어 싸움이 굉장히 치열하게 벌어질 것이고 레거시 미디어의 영향력 자체도 굉장히 예전 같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에서 또 이런 뉴스엔진 같은 프로그램이 필요한 거죠.
아, 그렇죠.
<laughs> 네.
그래서 이제 제가 나가야 될 시간이 한 3분 남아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고 가자면은 우리 뉴스엔진 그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여기 나오면은 주로 야구 비유 그리고 뭐 학교 시험 이런 거에 관한 비유를 많이 하잖아요.
감사합니다. 좋습니다. 인사도 같이 해주세요. 네. 아, 찰떡 비유입니다.
그래서 그 뭐 저기 야잘잘이라는 말이 있어요.
찰떡이에요.
야구는 잘하는 사람이 잘한다고. 근데 지금 이 뭐 저 경선에 관한 얘기도 만약에 이제 조기 대선이 있는 경우를 가정해 보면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시험도요. 정말 잘하는 학생은 객관식으로 시험을 보든 주관식으로 시험을 보든 하다못해 논술식으로 보든 제가 봤을 때는 합격할 사람이 합격합니다. 아마 지금 그 우리 윤희석 대변인님이나 박상수 전 대변인님이나 하시는 말씀이 다 그 점에서 일맥상통하는 것 같거든요. 요거를 저는 끝으로 말씀드리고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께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인사와 함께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사실은 그러니까 당내 경선에 대한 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좀 많이 근심을 하셨는데 오늘 세 분의 얘기 들으시면서 좀 많이 마음을 놓으실 것 같고요. 지금 1시 58분인데요. 저희가 딱 5분만 쉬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한 2시 3분? 네, 2시 3분쯤에 다시 돌아올게요. 저희가 조금만 쉴 거고요. 방송 안 끊고 쉬는 시간 그냥 여기 보여드릴 테니까 어디 나가지 마시고요. 라이브 채팅창에서 함께 여러분 소통해 주시고 또 궁금한 거 질문 주셔도 좋습니다. 한 5분만 쉬고 올게요, 여러분. 고맙습니다. 잠시만요.